여기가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톰이랑 같이 갇혔나봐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토민이도 있어? 얘는 우리 동생 토민이에요, 토민이. 안녕, 토민아 인사해. 아, 근데 저희가 방에 갇혔어요.
맞아요. 어떻게 열어야 되나요? 봐봐요. 안 열어져요.
이거 큰일이네. 일단은 여기 장난감들이 왜 있지?
내 장난감이 있어요.
분명히 안 가져왔는데?
응? 잠깐만.
우리가 방에 갇힌 걸 해결해 주겠다.
어떻게 알았어?
너희들 왜 말해?
어?
토민아, 방금 봤어? <laughs> 방금 봤어?
아, 주지. 그치, 진짜 봤어.
우리가 방을 탈출시켜주겠다. 갑자기 우리가 방에 갇혔어. 나한테 총이 있어. 그러면 탈출을 할 수 있겠지. 그러면
총이 열쇠 아니야?
설마 열쇠는 이 방 안에 있다. 힌트는 저 노란색 가방. 저기 한번 봐볼까? 여기에 비닐봉지네. 이게 뭘까요?
여기 바지도 생기는데? 이거?
설마 바지가 열쇠 아니야? 여기에 무슨 공이 있는데? 이게 열쇠 아닐까?
응? 한번 해보시다.
여기가 넘는 데가 이렇게 한번 해볼까? 한번 열어봐. 열어줬다! 여러분들 탈출 성공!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토민이 TV로 사랑해주세요. <laughs> 안녕.